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가 들면서 조용히 다가오는 무서운 질환, 바로 골다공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뼈가 약해지는 동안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어 알아차리기 어렵지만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이 일어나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특히 오십 대 이후 여성에게는 폐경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가 골격계 노화를 가속화해 골절 위험을 크게 높이는데요. 한 번 골절이 발생하면 또 다른 골절로 이어질 확률이 최대 십 배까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기 검진과 관리 그리고 생활습관 개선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골다공증은 안타깝게도 완치가 불가능한 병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꾸준한 관리와 예방을 통해 진행을 늦추고 골밀도를 높이며 골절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지금부터의 관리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골다공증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뼈를 튼튼하게 지키기 위해 꼭 챙겨야 할 영양소와 피해야 할 식습관, 그리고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운동법까지 전문가적인 시선으로 꼼꼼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 평생을 지탱해줄 뼈 건강관리의 핵심을 제대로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실까요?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도 해주시고 건강채널 티비도 많이 소개 부탁드립니다. 먼저 식습관을 살펴보겠습니다. 뼈 건강의 핵심은 단연 칼슘입니다. 보건당국에서는 오십 세 미만 성인의 하루 권장 칼슘 섭취량을 천 밀리그램으로, 오십 세 이상은 천이백 밀리그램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권장량을 채우기 위해서는 일상 식단에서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대표적인 식품이 바로 멸치입니다. 멸치는 백 그램당 무려 오백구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어 칼슘 공급원으로 매우 탁월합니다. 특히 햇볕에 말리면 칼슘과 비타민 D가 더욱 농축돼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게다가 멸치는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타우린까지 풍부해 뼈뿐 아니라 혈관 건강과 뇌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작은 생선이지만 우리 몸을 지켜주는 큰 힘이 되는 음식인 셈입니다. 등 푸른 생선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연어, 고등어, 꽁치, 참치 같은 생선에는 칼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와 혈관을 보호하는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칼슘만 무작정 많이 섭취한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칼슘을 과도하게 먹게 되면 오히려 혈관 속에 칼슘이 쌓이면서 석회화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뼈 건강을 챙기려다가 오히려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마그네슘은 칼슘이 혈관에 쌓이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칼슘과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 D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유제품도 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유는 단백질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데 특히 칼슘 흡수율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매우 높습니다. 인과 칼슘의 비율이 일 대 일로 이상적인 비율을 이루고 있어 체내 흡수율이 최적화되어 있는 것이죠. 우유 속에 들어있는 유당은 칼슘의 흡수를 돕고 면역력을 높여주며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 칼슘 손실을 줄여줍니다. 이처럼 우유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좋은 식품입니다. 저지방 요구르트나 치즈 같은 유제품도 좋은데 다만 시중에서 판매되는 제품 중에는 설탕이나 향미 증진제가 많이 들어간 경우가 있으므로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고 선택해야 합니다. 이제 비타민 D의 중요성을 짚어보겠습니다. 튼튼한 뼈를 위해 칼슘이 필수라면 그 칼슘이 몸속에 머물도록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독특하게도 햇빛을 통해 우리 몸에서 직접 합성할 수 있습니다. 맑은 날 이십 분 정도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야외 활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비타민 D 합성이 촉진됩니다. 그러나 현대인의 생활은 실내 활동 위주로 바뀌면서 비타민 D 부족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합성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적극적으로 보충할 필요가 있습니다. 표고버섯, 두부, 달걀, 고등어 같은 식품에도 비타민 D가 풍부하니 식단에 자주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음식만 챙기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뼈 건강을 해치는 식습관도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철분이 풍부한 음식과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동시에 먹으면 칼슘이 체내에서 배출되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집니다. 시금치나 해조류, 오렌지 주스 같은 철분이 많은 음식은 칼슘과 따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 카페인은 칼슘 흡수를 방해하므로 식사 직후나 우유를 마신 후 바로 커피를 마시는 습관은 바꿔야 합니다. 탄산음료는 특히 뼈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당분이 많아 비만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인산 성분이 뼈에 저장된 칼슘을 빠져나가게 만들어 골다공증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톡 쏘는 맛이 좋아 자주 찾게 되지만 탄산수나 허브차 같은 대체 음료를 선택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방법입니다. 식습관과 더불어 반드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운동입니다. 뼈 건강은 단순히 영양소만으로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운동을 통해 뼈와 근육에 적절한 자극을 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골밀도를 유지하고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근력 운동은 뼈를 직접적으로 자극해 골소실을 예방하고 골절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 약해진 뼈를 보호하고 신체 활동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여기에 더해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전반적인 체력을 향상시켜 뼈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댄스, 에어로빅, 수영 등이 좋은 예입니다. 운동 강도는 너무 무겁거나 힘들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숨이 약간 차고 땀이 나는 정도가 가장 적절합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윗몸 일으키기 같은 허리에 무리가 가는 운동이나 통증을 유발하는 운동은 피해야 하며 평소에 쪼그려 앉는 습관 역시 허리와 골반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운동은 뼈를 강화하지만 잘못된 운동은 오히려 뼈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식습관과 운동을 중심으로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뼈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이 내용을 마무리하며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다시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골다공증은 한 번 진행되면 완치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꾸준한 관리와 올바른 생활 습관을 통해 충분히 늦출 수 있고 골밀도를 회복시켜 건강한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뼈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조금씩 변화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식단에 칼슘과 비타민 D를 보충할 수 있는 음식을 넣어보시고 햇볕이 드는 날에는 잠깐이라도 걸으면서 비타민 D를 합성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커피를 즐겨 드신다면 식사 직후보다는 시간을 두고 마시는 습관을 가져보시고 탄산음료 대신 몸에 좋은 차를 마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고 나면 바로 집 주변을 산책해 보시거나 가볍게 근력 운동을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 큰 건강을 만들어갑니다. 건강한 뼈는 곧 건강한 노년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오랫동안 활기차고 자유롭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